자, 루틴 2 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시작. 옆으로 옆으로 건너가고 옆으로 조금씩 가요. 이건 조금씩 가요. 옆으로 옆으로 빠져. 45도 틀면서 여자 돌려줘요. 뒤로 여자 따라가고 옆으로 여자 따라가요. 리본 2번 했어요. 어깨걸이 2번. 뒤로 앞으로 1111 섰어요. 어깨 거리 하고 얘는 그냥 들어주세요. 네 발 걷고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어깨 거리 하고 네 발 걷고 쓰고. 자, 십자 건너가기 2예요. 꼬리치기예요. 시작. 삼각 스텝 하고 뒤로 앞으로 왼발 전진 돌고 쓰고 꼬리치기 하고 뒤로 앞으로 왼발. 그 다음 겹돌기 2번 삼각 스텝 하고 뒤로 앞으로 쓰고 옆으로 여자 보고 들어가고 돌고 돌고 서요. 그 다음 뒤로 앞으로 쓰고 배꼽 인사할게요. 배꼽 인사하고 뒤로 앞으로 서요. 자, 제가 방향을 조금만 틀어서 해볼게요. 자, 여기서 리본 2 좀 빨리 갈게요. 시작. 옆으로 옆으로 건너가고 옆으로 옆으로 빠져 뒤로 앞으로 쓰고 옆으로 여자 따라가고 어깨걸이 시작. 뒤로 앞으로 쓰고 어깨걸이 하고 네 발 걷고 쓰고 뒤로 앞으로 쓰고 어깨 걸이 하고 네 발 걷고 십자 건너가기 시작. 삼각 스텝 하고 뒤로 앞으로 왼발 전진 돌고 왼발 꼬리치기 하고 뒤로 앞으로 쓰고 삼각 스텝 하고 뒤로 앞으로 쓰고. 자, 2는 왼손이었네요.
Two 갑니다. 옆으로 여자 보고 들어가고 틀고 돌고 서요. 그 다음 뒤로 앞으로 쓰고. 제가 여자 앞에서 인사할 때는 조금 뒤로 오셔야 돼요. 배꼽 인사예요. 배꼽 인사하고 뒤로 앞으로 쓰고. 됐지요? 자, 배꼽 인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죄송해요. 제가 여자 앞에서 배꼽 인사를 할 때는 뒤로 앞으로 조금 더 뒤로 가요. 왜 나와서 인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배꼽 인사하고 다시 한번 배꼽 인사하고 위로 인사 전진 돌고 쓰고. 됐지요? 나중에 2회전 하는 게 있어요. 이거 나중인데 저희가 꼬리, 언니 그냥 서 계셔도 돼요. 꼬리치기 하잖아요. 꼬리치기 하고 제가 똑바로 무슨 소리냐면 전진 돌고 섰잖아요. 그죠? 나중에 보셔요. 꼬리치기 하고 안 돌 거예요. 그런 다음에 2회전 하는 거. 자, 다시 보세요. 죄송해요. 여기서 한번 더 해줘 볼게요. 전진 돌고 서요. 다시 한번 여기서 할게요. 여기서부터 전진 돌고 서요. 다시 한번 전, 다시 한번 전진 돌고 서요. 이건 중급에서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